음, 여러분들이 word embedding을 음, 실습해 볼 수 있는데요. 실습할 때는 조금 전에 소개한 Gensim을 이용해서 해볼 수가 있고요. 뭐 이제 코사인 유사도도 계산해 볼 수 있고요. 어, 설치하는 방법은 pip install을 통해서 하시면 되고요. 자, 그 예를 하나 소개해 드린 거네요. 음, 네이버 영화평 데이터에 대해서 파이썬 코드로 word embedding을 하고 actor, actress, accent 등등 같은 이런 어, 어, 네이버 영화평이 아니네요. 참 영어 영어 영어에 대한 어, 영, 영화평이네요. 그게 대한 어, 벡터 유사도 계산해 본 내용이고요. 네이버 영화평에 대해서도 어, 한국어에 대해서 배우, 여배우, 배우 남자 이렇게 조금 전에 아, 영어에 대한 영화평에서 뭐 actor, actress 비교해 본 것처럼 이렇게 실습한 예제 코드이니까 여러분들 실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, word embedding 할 때 음, 대용량 말뭉치, 매우 큰 텍스트, 위키피디아 말뭉치도 매우 크잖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때 형태소 분석 후에 어, embedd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형태소 분석하는 데 걸리는 시간도 몇십 분, 뭐 몇 시간 걸릴 수도 있고요. Embedding 할 때는 embedding 그 알고리즘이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. 오히려 한국어는 형태소 분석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형태소 분석이 빠른 그런 음, 형태소 분석을 사용하면 훨씬 더 쉽게 실습할 수 있겠죠. 음, 그런 형태소 분석할 때 시간이 많이 걸려서 어, 제가 미리 형태소 분석된 형태소 분석기로 토큰화된 어, 그 텍스트들을 만드는 방법을 여기 소개를 했고요. index 이공일팔 점 이엑스이를 이용해서 하고 만약에 이제 완성형 코드로 되어 있으면 유티에프 팔로 변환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고요. 음, 여기 제가 미리 한글 위키 텍스트에 대해서 여기 형태소 분석기를 돌려서 음, 한국어는 은는이가 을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빵은 빵이 빵, 빵도 이런 것들 각자 각각 벡터로 만들 수 없잖아요. 빵 벡터만 만들어야 되니까. 그래서 미리 형태소 분석한 그 파일을 여기에 올려놨으니까 이걸 다운받아서 직접 뭐 embedding 실습을 해도 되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더 큰, 음, 더 큰 텍스트 파일에 대해서 embedding 하고 싶으면 이 케이씨씨 말뭉치를 이 사이트에서 받아서 어, embedding을 할 수도 있고요. 자, 제가 미리 형태소 분석기 돌려서 텍스트, 텍스트 형태 분석기 돌려서 텍스트로 올려놓은 그 예, 은는이가 빠졌죠. 네. 주로 이제 여기서는 명사들하고 동사 등등 같은 index 이공일팔로 실행한 그 텍스트 파일 내용을 소개한 겁니다.